안녕하세요. 오늘은 스마트폰으로 사진을 찍는 방법과 문자 또는 카톡으로 사진 보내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. 먼저 카메라 모양의 어플을 찾아주세요. 삼성, LG, 아이폰 등 휴대폰별로 모양이 조금씩 다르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. 자, 이제 한번 눌러볼까요? 카메라 어플을 터치하시면 이런 화면이 나옵니다. 휴대폰 뒷면에 있는 이 카메라로 촬영되기 때문에 손으로 가리지 않게 조심해주세요. 이제 이 가운데 버튼을 누르면 촬영이 됩니다. 만약 이 앞면 카메라로 셀카를 찍고 싶으시다면 이 버튼을 눌러주세요. 마찬가지로 셀카 버튼도 휴대폰 기종별로 위치와 모양이 다르니 참고해주세요. 사진을 몇 장 찍었으니 이제 다른 사람에게 전송해볼까요? 먼저 문자로 사진을 보내보겠습니다. 홈 버튼을 눌러 카메라를 종료하신 뒤에 문자 어플을 찾아 눌러주세요. 어플 밑에 메시지라고 적혀 있거나 아이콘만 보일 수 있으니 지금 보여드리는 이미지를 참고해서 찾아주시면 됩니다. 사진을 전송하기 전에 누구에게 보낼지 정해야 합니다. 이쪽을 눌러 번호를 입력하셔도 되고 이곳을 눌러 주소록에 저장된 번호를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. 다 하셨으면 이번에는 아래쪽에 사진 버튼을 눌러주세요. 눌러주시면 아까 찍었던 사진들이 쭉 뜨죠? 여기에서 원하는 사진을 선택하신 후 이쪽 전송 버튼을 누르시면 문자로 사진 전송하기 완료입니다. 사진을 여러 개 선택하셔서 한꺼번에 보내실 수도 있습니다. 다음은 카톡으로 사진을 한번 보내보겠습니다. 홈 버튼을 눌러 문자를 종료하신 후 카카오톡 어플을 찾아서 눌러주세요. 아직 카카오톡 설치를 못하셨다면 플레이스토어에서 다운받아 주세요. 카톡에서 사진을 보낼 때는 문자와 마찬가지로 사진 보낼 사람을 선택하셔야 합니다. 친구 목록에서 친구를 한 명 선택한 후 1대1 채팅 버튼을 눌러주세요. 그러면 이렇게 채팅방이 생성이 되는데요. 여기서 이쪽 왼쪽 하단에 플러스 버튼을 누르시면 앨범이라는 버튼이 보이실 겁니다. 여기를 누르시면 아까 찍은 사진들이 쭉 나와 있어요. 마찬가지로 보내고 싶은 사진을 선택한 후 종이 비행기 모양의 버튼을 누르시면 전송 완료됩니다. 사진을 여러 개 선택하셔서 보내실 수도 있습니다.
지금까지 스마트폰으로 사진을 찍는 방법과 문자 또는 카톡으로 사진 보내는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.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